네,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아, 자, 오랜만에 제가 이제 영상을 올리는데요. 어, 오늘은 화성시에 있는 북부권 쪽을 제가 알아보려고 지금 영상을 올립니다. 어, 일단은 여러분들, 자, 보세요. 화성에서 가장 지금, 어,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개발지죠. 그게 지금 들어가는 데가 여기예요. 어디냐? 자, 송산 그린시티 들어보셨죠? 자, 이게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신도시예요. 마지막 남은 신도시가 이 화성시 북부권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긴 이미 벌써, 예, 이렇게 다 벌써 색깔이 다 바뀌어 있죠. 주거지, 뭐 이종 주거지, 일종 주거지. 자, 이렇게 바뀌어 있고요. 네, 엄청나게 크게 화성시의 마지막 북부권에 개발이 된다. 자, 어, 어떻게 보면은 동서남북으로 했을 때 동쪽에는 이미 동탄 이 신도시가 들어갔죠. 그쵸? 거기에 지금 에스알티 들어가고 경부고속도로 라인으로 해서 동탄 일 신도시, 이 신도시가 지금 엄청, 어, 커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거기도 이제 <clears throat> 이미 개발권에 들어가서 많은 개발이 이루어졌다. 자, 그러면 자, 우리가 볼 것은 지금 어디냐? 자, 이쪽 북부권 쪽으로 왔을 때, 자, 오른쪽을 기점으로 했을 때 수원입니다. 오른쪽. 자, 그리고 요쪽 주변에 위에가 호매실. 자, 호매실 신도시죠. 자, 광교 신도시 다음으로 호매실 신도시가 터졌어요. 그러면, 그러면서 어떻게 됐느냐? 이 위쪽 보시면은, 자, 수원 당수지구가 지금 어떻게 보면 신도시가 들어가죠. 요 색깔을 바꿔보면, 예, 요런 식으로 벌써 수원 공공주택 택지지구가 지금 찍혀 있습니다. 자, 여기도 이제 신도시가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렇게 해서 <clears throat> 이렇게 내려오다 보면, 자, 이쪽에 보시면 뭐가 있나요, 여러분들? 예, 봉담 신도시죠. 봉담 신도시. 여기 봉담 이 공공주택 택지지구. 자, 여기 보시면, 예, 여기도 벌써, 어, 이렇게 벌써 개발이 됐어요. 상업지, 주거지, 이종 주거지, 일종, 삼종. 자, 이렇게 지금 도심권이 지금 개발이 됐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속도가 지금 빨라요. 예. 그러면서 어떻게 됐어요? 자, 요렇게 보시면, 요 지금 보시면 요 수인 분당선 보이세요? 수인 분당선? 예. 요게 지금 어떻게 해요? 성남에서부터 내려와서 이게 안산까지 연결이 된단 말이야. 그쵸? 예, 요렇게 안산. 자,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뭐 야목역, 어천역, 그리고 요 주변으로 해서는 이제 역세권 개발이 이루어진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수인분당선은 이천이십 년에 벌써 개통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자, 어, 개통이 됐고, 요렇게 지금 보시면 제가 말씀대로 봉담지구도 개통이 저기, 어, 신도시가 지금 들어갔죠. 그러니까 요 주변으로 계속 개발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자, 하다못해 여러분들, 자, 봉담 신도시 옆에 보면은 요렇게 지금 여기 삼봉산 주변으로 해서 뭐 아무것도 없죠. 그쵸? 도로도 굉장히 작아. 이거 보세요. 이거 도로도 작고 뭐 그냥 버스 노선에다가 여기 지금 하나 지금 말 그대로 봉담 신도시가 있는데 이 옆쪽에 보면은 아무것도 없어요. 논이고 뭐 임야고 산이고 아무것도 없는데 이 조그만 지금, 예? 도로도 지금 몇 폭도 안 되는데, 자, 지금 여기 뭐가 들어가느냐 벌써, 자, 보세요. 어, 자, 벌써 이렇게 아파트 대단지가 들어가는 게 벌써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지적 편집도로 봤을 때 색깔이 바뀌어 있죠. 이종 주거지로. 자, 요렇게 보면 정말 여기 뭐 특별한 게 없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역이 있다든지 아니면은 뭐 아이씨가 있다든지 뭐 특별한 게 없는데, 예, 그냥 임야랑 시골 같은 데인데 여기 이렇게 보시면 제가 찍어 볼게요. 자, 요런 식으로. 자, 힐스테이트 이천이십사 년에 자, 이렇게 지금 아파트가 지금 대단지가 들어갑니다. 자, 힐스테이트, 힐스테이트 들어가고요. 자, 입주 예정 삼억에서 칠억에서 팔억. 자, 분양. 자, 입주 예정 삼억에서 칠억, 팔억. 자, 봉담 자이 프라자인가 이거? 예. 봉담 자이 프라이드 시티. 예, 천칠백 세대 들어가네요, 지금 여기. 자, 이것도 찍어볼게요. 예. 뭐가 들어가냐? 예. 힐스테이트 봉담 프라이드 시티. 예. 이천삼백삼십 세대가 들어가요. 야, 이게 지금 보시면, 이게 지금, 이거 지금 보이세요, 지금? 예. 다시 돌아가 볼게요. 아무것도 없어요. 다 산이야. 자, 그리고 웃긴 건 뭐냐면, 요거 보이세요? 요런 거? 요거 다 묘지야, 묘지. 자, 묘입니다, 묘. 자, 여기도 보이시면 다 묘지가 지금 다 지금 들어가 있죠? 예. 자, 묘에 산에 도로는 폭도 너무 적고 아무것도 없어요. 대신에 자, 여기 봉담 이지구 신도시가 들어가고 있으니까 이런 거에 여파에 벌써 아파트들이 지금 주변으로 이렇게 들어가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거 옛날 같으면 이런 거 투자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 다 묘와 산과 뭐 들과 지금 도로도 없는 상태에서 지금 들어가는데 보시면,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제가. 자, 들어가서 보면 예. 자, 도로 폭 보세요. 이게 지금, 이게 지금 사 미터 나오나요? 이게 육 미터 되나요? 예. 폭이 너무 작아. 이게 지금 차 한 대 지금 들어갑니다. road view로 봤을 때. 자, 근데 보세요. 벌써 예, 크레인 올라가서 지금 아파트들이 지금 이렇게 지금 들어가고 있어. 자, 보이세요, 여러분들? 예, 요런 걸 좀 한번 보셔야 돼. 자, 자, 이쪽으로 제가 이동을 해볼게요. 예, 정신이 없습니다. 정신이 지금. 예, 요쪽 끝에도 가도, 예, 크레인에 지금 막 아파트 지금 몇 채, 몇천 세대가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보이세요? 자, 근데 도로 폭이 이렇게 좁아 벌써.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뭐 볼 게 없어요. 지금 말 그대로 지금. 예, 그냥 답이 나온 게임이에요. 이렇게. 예, 그냥 뭐 도로도 상관없고. 자, 여기 보세요. 다 임야잖아. 임야 전부 다 지금 밀어서 지금 크레인 올라가고 지금 몇천 세대, 한 오천 세대 이상 아닌가요? 지금 여기? 지금 들어가는 게? 예, 지금 이렇게 현장, 현재 지금 이렇게 진행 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여러분들. 지금 상황이. 자, 보시면, 어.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예, 요런 식으로 지금 말 그대로 지금, 예, 생뚱맞은 쪽에서도 지금 이렇게 아파트, 아파트들이 지금 들어가고 있다. 지금 몇천 세대씩 이렇게 지금 들어갑니다. 자, 봉담 신도시 지금 들어가고요. 요 좁은 골목에도 지금 벌써 이렇게 밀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 밀리는 거랑 이런 걸 좀 보셔야 돼. 그래야지 요 주변으로 해서 임야든 뭐 전답이든 이렇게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요 바로 위에 보시면, 예? 아까 제가 얘기했던 지금 역세권들이 지금 개발이 됐죠. 자, 이 수인분당선 보시면, 어, 어, 성남에서부터 지금 안산까지 지금 연결이 되고 있어요. 그쵸? 이 지금 어천역인데 요 바로 밑에 뭐가 있느냐? 요 봉담, 어, 비봉, 어, 비봉 신도시가 들어가는데, 어, 아마 알기로는 제가 봤을 때 요쯤에 지금, 예, 국회의원 하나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맹지인데 여기에 한 사억 칠천 정도 지금 투자를 하셨을 거예요. 예, 여기까지만 제가 말씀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아이씨 하나 있는데 이렇게 지금 비봉 신도시까지 들어가는데, 자, 이쪽에 보시면 뭐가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자, 이게 어천역입니다. 자, 수인분당선 이천이십 년에 지, 지금 제가, 어, 개통이 됐다 그랬죠? 이 어천역이 지금 개통되면서 뭐, 어떤 게 생겼냐. 자, 이게 지금 어천역의 수혜를 받는 숙곡리라는 지역이에요. 숙곡리. 예, 숙곡리에 여기에 지금 한 이십만 평 정도가량 한 오천 세대 정도의 지금 <clears throat> 신도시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자, 보세요. 지금 요렇게 하얀 점선으로 지금 찍혀 있죠. 자, 요거. 자, 바꿔볼게요. 어떻게 돼 있는지. 자, 보세요. 예, 벌써, 음, 화성 이렇게 화성 어천 공공택지지구가 찍혀 있습니다. 어, 어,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번 연도, 어, 육, 칠월경에 고시문이 떨어졌고요. 그 다음에 뭐 구월달, 시월경 아마, 어, 지적재조사 뭐 이런 거 할 거예요. 그리고 내년에 아마 강제로, 예, 보상이 나가면서 강제로 이제, 어, 도시개발이 지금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자, 화성 어천 공공택지지구가 찍혀 있고, 자, 보시면 벌써 공공택지 용지, 자, 초등학교, 공공주택 용지, 자, 벌써 이렇게 신도시가 벌써 찍혀 있습니다. 자, 수인 분당선 보이시죠? 자, 여기가 어천역이에요. 자, 이쪽 뒤쪽은, 어, 어떻게 보면은 뒤쪽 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정문은 앞쪽은 여기입니다. 메인은. 자, 여기 일 번 출구라고 돼 있는데 아직 이쪽으로 공사해서 왔다 갔다 하는데, 자, 여기 보시면, 자, 뭐라고 찍혀 있죠? 어천역 앞에? 응. 상업지. 이미 전부 다 상업지로 용지가, 용도가 다 이미, 예, 다 바뀌어 있어요. 지금 상업지라고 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을 보면 다 찍혀 있기 때문에 여긴 그냥 상업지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게 뭐냐? 어천역이 이천이십 년에, 어, 개통이 되면서 이 주변에 말 그대로 신도시가 발표가 돼서 지금 신도시가 들어갈 계획이 지금 정확하게 잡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지적 편집도로 바꿔서 보시면, 자, 아까 서류상으로는, 어, 상업지로 찍혀 있죠. 지금 말 그대로 보시면, 예, 요렇게 봐도, 자, 상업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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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업지 전부 다 지금 상업지가 다 찍혀 있어요. 예, 단독주택 용지도 찍혀 있고. 자, 그러면 여기가 지금 개발이 돼서 먼 훗날, 어, 뭐 아파트며 뭐 편의시설이며 여러 가지가 들어가서 이 이십만 평 정도 가까이가 개발이 된다고 하면 얼마나 지금, 예, 지금 말 그대로, 예, 큰 개발 이슈가 있느냐, 지금 이거예요. 지금. 자, 보시면, 자, 숙곡리 자체가 이 어천역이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예, 요렇게 보시면, 자, 어, 말 그대로 이걸로 표시해야 되나? 아, 이걸로 하자. 어떻게 해야 돼? 예. 잠시만요. 어, 어. 음. 요걸 누르고, 자, 보세요. 요게 지금 어천역이에요. 그러면 요게 지금 철도죠? 요게 철도라고 볼게요. 이렇게 철도. 요런 식으로 철도가 지금 돼 있죠? 아, 다시 해야겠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다시 할게요. 다시.
자, 요게 지금 철도, 그리고 요 어천역 지금 들어가는 여기도 철도, 여기는 지금 뭐예요? 고속도로, 음, 고속도로, 그리고 어, 여기 여기 어, 삼십구 번 도로, 삼십구 번 도로로 했을 때, 자, 이렇게 지금 삼각형 구도란 말이야. 그쵸? 요렇게 철도, 도로, 그 다음에 여긴 이제, 예? 수인분당선이 들어가니까. 그럼 자, 어천역이 이 앞에 있는데, 자, 숙곡리에 지금 들어간 신도시가 이렇게 지금 들어갔잖아. 그쵸, 여러분들? 자, 보세요. 신도시가 이렇게 들어갔는데 땅 자체가 지금 여기는 되게 귀해요. 땅 자체가 없어요, 지금 여러분들. 자, 보세요. 요렇게 봤을 때 삼각형이라고 표시를 했을 때 여기는 어천역이고, 자, 여기는 케이티엑스가 지금 이 라인이 지금 노선이 지금 들어가고 있고 삼십구 번 도로를 이렇게 막아놓고, 자, 그러면 가장 빨리 봤을 때 이 신도시가 일 차적으로 개발이 되고 난 다음에 그럼 여러분들 어딜까요? 자, 여기밖에 없다는 거죠. 요 어천저수지 앞쪽이랑 그 다음에 여기 신도시 들어가는 우측 부분에 있는 요, 요 땅이죠. 말 그대로 요 토지, 그리고 요 좌측 부분에 있는 토지. 자, 여기밖에 지금 없는 거예요. 남아있는 토지가. 그러면 보세요. 광명역이랑 비교해도, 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광명역도 처음에는 케이티엑스 들어갔을 때 별 볼 일 없었습니다. 근데 지금 어때요? 자, 평당 삼천만 원 가까이 하죠. 왜? 주변에 이제 뭐 이케아라든지 이런 편의시설까지 다 들어갔는데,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신도시가 개발되면 주변에 뭐 병원이 들어갈 수도 있고 이마트가 들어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케아라든지 요런 편의시설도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럼 보세요. 과용할 수 있는 토지가 이 우측이랑 좌측밖에 없다는 거죠. 그쵸? 자, 요렇게, 예, 요렇게 어천역 주변으로 해서 정문으로 나오면, 자, 여기 상업지 보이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어디에요? 여기, 요 우측 부분, 요 우측 부분. 자, 아, 이게 안 나오네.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예. 아, 일단, 예, 넘어가죠. 자, 요 우측 부분과 요 좌측 부분. 자, 여기가 지금 어떻게 보면 미래적으로 투자를 할, 할 수 있는 지역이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예. 어떻게 바꿔야 돼, 이거? 예. 자, <clears throat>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알려드릴 부분은 뭐냐면, 지금 요 부분 보이시죠? 요 신도시 지금 찍혀 있는데, 자, 요 옆쪽으로 어, 제가 뭐 밝힐 수는 없지만 요 옆쪽으로 지금 지분으로 해갖고 어, 시의원 한 분이 지금 여기 들어가셨습니다. 그래갖고 이거를 뭐 증여해갖고 지금 가족한테 넘겼는데, 여기는 지금 막 백이십육 명 정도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도 지금 시의원이 여기다 지금 투자를 했단 말이야. 그쵸? 자, 이런 분들이 굉장히 정보가 빠르고 굉장히 똑똑하신 분들입니다. 자, 그러면 이 어천역, 자, 이걸로 끝나느냐? 자, 이걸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 어천역에, 자, 보세요. 여기에 있는 노선이 일로 들어오면서 케이티엑스가 지금 들어가요, 여러분들. 언제? 인천발 해갖고 이십오 년, 이천이십오 년에 케이티엑스가 여기 지금 개통이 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보세요. 어천역에서 케이티엑스를 타고 어, 인천 송도까지 갑니다. 송도 국제신도시까지. 그리고 어천역에서 어떻게 해요? 부산까지 갈 수 있고. 자, 전국으로 굉장히 빨리 이동한단 말이에요, 지금 이게. 그쵸? 그러면 보세요. 어천역에서 송도 가고, 송도에서 아마 그 노선이 어, 영종도의 그 인천국제공항까지 연결될 거란 말이야. 제 생각에는 지금 어, 그렇게 될 거라고 지금 어, 어느 정도 예측을 하는데, 그러면 어천역에서 어, 부산까지도 연결되고, 그러면 보세요. 이 화성에서 케이티엑스 노선을 끌고 와서 이천이십오 년에 케이티엑스를 개통을 하는데, 다른 역에는 정차를 안 합니다. 이 어천역을 중심으로 해갖고 케이티엑스, 어, 말 그대로 케이티엑스가 연결이 되죠. 자, 그러면 일반 지금 이 어천역 하나로만으로도 지금 인구가 몰리고 신도시 이십만 평에 오천 세대가 들어가면서 편의시설이 들어가야 되는 지금 상황에 도시개발이 이루어지는데, 추가적으로 케이티엑스까지, 케이티엑스까지 만약에 고속철도까지 들어간다고 하면 이 주변은 엄청나게, 어, 지금 인구가 몰리면서 도시개발이 파급적으로 일어난다는 거죠. 그쵸? 예. 그럼 보세요, 여러분들. 자, 케이티엑스가 생김으로 해서 하물며 이 옆에, 예? 이 봉담 신도시에 이 지금 아무것도 없는 도로며 철도며 아무것도 없는 여기에도 지금 몇천 세대가 지금 아파트들이 지금 이렇게 들어가고 있는데, 어천역에 역세권에 케이티엑스까지 여기다 같이 연결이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 주변에는 굉장히, 어, 투자로서 파급 효과로 굉장히 많이, 어, 개발이 될 거라는 거를, 어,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돼요. 자, 지금 말 그대로 여기 지금 상업지 다 찍혀 있잖아. 그쵸? 자, 들어가서 보시면 어떻게 돼 있느냐? 그냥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 어, 자, 보세요.
음. 자, 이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예, 그냥 이렇게. 자, 예, 어천역 하나 달랑 있죠. 이거 뭐예요? 예, 그냥 뭐 전답 임야죠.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 눈으로 봤을 땐 지금 현재 이렇게 돼 있지만 여기가 지금 상업지로 찍혀 있는 부분입니다. 자, 상업지. 여기가 지금 상업지예요. 여기가 지금 상업지. 자, 그냥 임야, 전답 뭐 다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예. 예, 이거 보세요. 그냥 툭 치면 쓰러져 가는데 쓰러져, 쓰러져 가는 집들도 지금 막 십억 이상씩 지금 되고 있고요. 자, 잠재돼 있는 땅이라고 하죠. 예, 지금 현재 모습은 아무것도, 예, 지금 뭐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들. 자, 중간으로 지금 찍혀 있는데 여기 한번 가볼까요? 야, 지금 여러분들 보이세요? 예, 뭐 있, 있나요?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죠? 다 산이고 들이고 임야고. 이, 지금 이게 지금 현실이에요. 자, 토지 투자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은 가면은 그냥 산이고 들이고, 예, 이런 지금 현실입니다. 자, 그래서 현장에 포커스를 맞추시면 안 돼요. 개발에 의한 어떤 개발에 대한 내용이 있는지 그걸 확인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보세요. 제가 이걸 넓혀 볼게요. 자, 여기 지금, 예, 중간으로 들어와 있는 거예요. 역세권에서 지금 이십만 평 정도 신도시 지정된 데 있죠. 자, 로드뷰를 갖고 신도시 지정된 바로 이 중간으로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자, 여기 일 종, 이 종, 삼 종. 자, 아파트도 막 고도 제한 없이 뭐 이십 층 이상으로 질 수 있는 게 이미 용, 용지가 변경이 돼 있는 거예요. 토지 이용 확인원을 떼어보면 서류가 다 바뀌어 있다고, 여러분들. 자, 근데 어떻게 해요? 현장은? 예, 그냥 뭐 산이고 뭐, 예, 보세요. 예, 아무것도 없단 말이야, 여러분들. 자, 이런 거를, 예, 보-, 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요. 어, 이렇게 역세권에서 역이 들어가 있고 케이티엑스가 들어가는 곳은 어, 투자처로서 가장 좋은 위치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눈으로 봐도 여기 보이세요? 여기 어천저수지 있잖아, 그죠? 이 어천저수지를 끼고 이거 말 그대로 배산임수 아니에요? 예? 자, 여기에 뭐 일군 아파트들, 뭐 중흥에스클래스며 뭐 롯데캐슬, 광교처럼 요 주변으로 아파트 대단지가 들어갈 수도 있고, 이 남는 토지에 뭐 이케아라든지 요런 뭐 병원 여러 가지 뭐, 뭐, 어, 뭐 영화관, 뭐 편의시설이 들어갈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 지금 현재. 자, 땅이 얼마 안 됩니다. 어천역 주변, 어천역으로 해서 요 삼각형 구도로 해서, 자, 신도시 이십만 평 가까이 오천 세대가 넘게 들어가면서 이제 개발이 이제 되면 인구가 많이 몰리겠죠. 그리고 난 다음에 요 좌측 부분, 그 다음에 요 우측 부분에 있는 나, 어, 어떻게 보면 <clears throat> 남아있는 토지죠. 요 토지밖에 지금 없다는 거예요. 오히려 이쪽에 보면 지금 뭐 취락지구 해갖고 이렇게 집들이 모여있죠. 요거 보상해갖고 요거 먼저 개발해갖고 보상가 측정하려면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들. 자, 오히려 기존에 있던 구도심보다 이쪽에, 예, 남아있는 요런 것들, 요런 거를 밀고 개발을 하는 게 더 편하죠. 자, 그리고 자, 이렇게 보시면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거, 자, 여기 봉담 신도시 보면 봉담 신도시가 지금 이렇게 지금 찍혀 있죠. 자, 이렇게 찍혀 있는 상태에서 이 준주거지 위치로 기준점으로 했을 때 요렇게 큰 도로 옆에 요렇게 보이세요? 이 차로 정도까지 만들어지고 여기 멈췄죠. 예. 봉담 신도시 바로 옆에. 자, 요쪽도 주변으로 추가로 개발될 수 있는 여지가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현재. 예, 왜? 여기까지 지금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봉담 신도시로 해놔, 인해서 자, 요 큰 도로로 해서 여기까지 멈춰 있다. 그러니까 근데 요거와 지금 마찬가지로 보시면 이 어천역에 이 숙곡리 지금 들어가는데 보시면, 자, 보세요. 자, 여기. 여기도 지금 막 도로들이 만들어지고 있고, 요렇게 오시다 보면 또 새로운 도로가 이렇게 만들어서 요 비닐하우스나 요런 데로 해서 여기까지 멈춰 있죠. 그쵸? 여기까지 멈춰 있는데, 자, 이게 나중에 뭐 어떻게 알아요? 요, 요 지금 있는 요런 도로들이 새롭게 뭐 요렇게 해서 요렇게 또 신도시로 연결될 수도 있는 부분이죠. 요런 식으로 요렇게, 예, 요렇게 연결될 수도 있는 부분이고, 자, 여기까지가 지금 신도시가 지금 연결이 돼 있는데, 어, 확정이 돼 있는데, 왜 제가 이런 말을 하냐? 자, 요렇게 신도시가 들어가 있는, 자, 바로 요 옆부분, 자, 딱 붙어 있습니다. 자, 신도시 확정인 토지에 바로 옆에 붙어 있는 요 필지 보이세요? 예, 이거를 저희가 이제 어렵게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거를 사백 평, 이백 평, 백 평, 오십 평 요런 식으로 분할을 해서 최소 지자체에서 원하는 만큼의 분할을 해서 백 평이든 이백 평이든 사백 평이든, 자, 분할을 단필지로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분양을 하고 있고요. 어, 지금 거의 완판이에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한 다음 주, 다, 늦으면 다다음 주 정도면 이게 아마 마감이 될 듯 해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저희가 힘들게 이 어천 역세권 주변으로 해서 가져온 물건인 만큼, 자, 신도시가 들어가고, 자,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자, 땅이 여기라고 하면 요 주변이랑 여기밖에 땅이 안 남았다. 자, 근데 어떻게 돼요? 케이티엑스 이천이십오 년에 들어오죠? 그러면 인구가 몰리고 새, 도시가 만약에 만들어진다고 하면 케이티엑스의, 어, 트리플 역세권이 되면서 기존의 어천역과 케이티엑스가 만나면서부터 이십, 이십만 평의 어떻게 보면 이 큰 숙곡리에 신도시가 들어가면 요 삼각형 구도 내에 있는 땅이 어디냐 이거예요. 여기랑 여기인데, 자, 요 신도시가 지금 돼 있는 바로 옆에, 바로 옆에 여기, 예, 요 땅을 저희가 지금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가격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정말 최하의 저렴한 가격으로 여러분들한테 지금 분양을 하고 있고요. 자, 화성에서 케이티엑스가 들어가는 어천역의 역세권에 있는 신도시의 땅은 이게 아마 거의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자, 힘들게 가지고 온 만큼 여러분들이 어, 투자 검토해 보시고 어, 저희 오픈톡이랑 핸드폰 번호가 있으니까 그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고, 뭐 특별하게 권리 분석을 요청하신다고 하면 화성 어느 지역이든 저희가 권리 분석을 다 해드리고, 전문가가 해드리는 거랑 여러분들이 하는 거랑 또 다르자, 다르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이 토지에 관해서도 궁금하신 분들 있으면 저희에게 어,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게요. 자, 아, 여러분들 어, 어, 즐거운 어, 어, 진짜 투자하시고요. 어, 행복한 하루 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